오늘 하세나 본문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오빌로님, 나는 첫 번째 책에서 Jesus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신 모든 일을 다루었습니다. 거기에 나는 Jesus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때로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지시를 내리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하신 모든 일을 기록했습니다. Jesus께서 고난을 받으신 뒤에 자기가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40일 동안 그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Jesus께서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사랑하는 높은뜻 푸른교회 성도 여러분, 2024년 첫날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 하세나 하시조 하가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또한 성도와 이웃, 열방을 향해 가까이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입니다. 우리가 지난달까지 살펴봤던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는 모두 누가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하나의 스토리로 이어진다고 할 수 있는데 저자 누가는 집필 당시부터 이 두 권의 책을 1, 2부로 나눠서 한 권의 책으로 기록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데오빌로라는 이름이 가장 처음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는 뜻인데 초대교회 교부들과 학자들은 이 데오빌로라는 인물을 사도행전 전체 독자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오늘날에는 데오빌로를 상징이 아닌 한 개인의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누가는 누가복음 1장 3절에서 데오빌로라는 이름 뒤에 각하라는 호칭을 붙이는데 각하는 당시 총독들에게 사용된 용어였습니다. 아마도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은 당시에 상당한 지위와 식견을 갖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당시에는 저자가 자신의 작품을 어떤 한 특정인에게 헌정하는 문학적 관행이 있었는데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도 당시 문학적 관행을 따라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헌정하는 형식으로 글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당시에도 누가의 글은 당대 어느 헬라의 저작에도 뒤지지 않는 문학작품이라는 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의 1절과 2절에서 Jesus의 사역과 가르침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하며 시작합니다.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첫 번째 책은 누가복음을 말하는 것인데, 누가복음에는 Jesus의 탄생과 사역, 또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일과 부활의 이야기가 담겨 있죠. 누가복음 말씀의 마지막 장면은 Jesus의 승천으로 끝이 나는데, 사도행전은 Jesus의 승천으로부터 말씀이 시작됩니다. 다시 말하면 Jesus의 승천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사이에 분기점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2절에서는 Jesus의 죽음을 고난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저자 누가가 죄 없으신 Jesus의 무고한 수난을 강조하기 위한 뜻입니다. 또한 Jesus의 부활에 대해서도 누가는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다는 말씀을 통해 Jesus의 부활이 확실하다는 것을 강조하며 부활에 대해 어떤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확실히 믿고 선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Jesus께서는 사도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 것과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 후에 세례 요한의 말을 인용하여 아버지의 약속이 성령 세례를 가리킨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세례를 준다는 것은 어떤 사람을 물속에 담근다거나 물을 쏟아 붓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세례라는 단어가 성령과 연관되어 나올 때는 성령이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것을 말하며 이것은 죄사함과 연결이 됩니다. 우리에게 성령 세례라는 말이 익숙하지만 성령 세례라는 말은 신약과 구약 어느 곳에도 등장하지 않고 사도행전에서만 두 번, 오늘 5절 말씀과 11장에서 단 두 번만이 등장을 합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을 받고 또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부르심을 받는 것에 대한 다양한 표현으로 나타나는데, 요한의 물세례는 정결을 위한 수단이었다면 성령 세례는 성령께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오셔서 새롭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으로 연합되게 하시고 더욱 풍성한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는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Jesus의 행하심과 그분의 가르침, 또한 그분의 부활과 명령, 승천하심을 짧게 기록했지만 이것을 확실한 사실로 그의 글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에 우리도 확실한 믿음으로 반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첫날 Jesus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우리도 함께 기억하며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새해를 맞이해서 가족들과 함께 새해 소망을 함께 나누며 축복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